네, 안녕하세요. 예, 세무사 동차 재무회계 연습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 차 시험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또 이제 아직 확정 결과야 뭐 나와봐야 알지만 그래도 가채점에서 이제 일 차 합격했다라고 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물론 이제 강의 듣는 분들 중에 아직 일 차 결과가 아, 안 좋아서 그래서 다음번에 제시 이상으로 다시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런 분들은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이제 강의 수강 관련된 안내사항을 참고하셔서 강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실강 들으시는 분들께 간단한 안내사항 말씀드리면, 아시다시피 우리 수업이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이제 일, 이, 삼 교시에 나눠서 수업 진행되고요. 제가 중간에 이제 쉬는 시간은 무조건 십오 분씩은 쉬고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뭐 판서할 게 미리 있어서 미리 온다고 하더라도 십오 분 다 재고 그 다음에 시작할 거니까 사이사이에 이제 뭐 화장실 갔다 오시거나 하시면 되고, 다만 이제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은 중간에 하지 마시고 이제 끝나고 한꺼번에 좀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제가 중간에 쉬는 시간에 질문 받고 하게 되면 이제 이 교시, 삼 교시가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삼 교시 다 끝나고 나서는 여기서 질문 다 받고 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좀 몰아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온라인으로 수강하시는 분들 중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내가 이번에 일 차 시험 합격했다, 그래서 이 차 준비한다 하시는 분들이야 강의 시수에 따라서 지금 이 동차 강의 수강하거나 유예 강의 수강하거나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일 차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번에 일 차가 잘 안 됐는데 다음에 이제 동차생처럼 똑같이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일 차 기본 강의를 좀 먼저 들어서 연습서 강의를 좀 들을 여유가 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강의를 좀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연습서 강의에 대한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점은 지금 이제 실강 수강하시는 분들도 이 강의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또 어떤 범위를 다루게 될지에 대해서 관련된 내용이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이 차 이런 서술형 주관식의 문제를 푸는 걸 연습서 교재, 그래서 연습서 강의라고 부르게 되는데, 통상 이제 연습서 강의는 보시는 것처럼 심화 강의, 동차 강의, 유예 강의 이렇게 세 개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그랬을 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가 만약에 지금 아직 일 차 합격 못했다, 그래서 이번에 일 차 시험이랑 이 차 시험을 같이 준비해야 되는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은 가급적이면 이 동차 강의 수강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가장 기초 개념에 대해서 생략을 많이 하고 실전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할애하는 게 이 동차 강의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장 쉽고 기초적인 내용을 영이라고 부르고 가장 지엽적이고 어려운 건 백이다. 그래서 영부터 백까지의 단원을 범위를 얼마나 다루는지를 한번 비교해 봤을 때 심화 강의나 유예 강의는 전부 영부터 다시 시작하는 강의예요. 심화 강의 같은 경우는 이제 맨 처음 시험 진입을 해서 기본 강의 이제 막 완강하고 이제 앞에 있는 내용 다 까먹고 하는 그 상태에서 이제 연습서 공부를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기본 강의에 대한 내용이 다 휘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영부터 다시 개념 설명을 시작하게 되고요.
다만 이제 아직은 일 차 시험이 최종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백 가지의 내용을 다 다루지는 않고 한 칠십 가지의 내용, 그러니까 일 차랑 이 차랑 좀 중복되는 주제들에 대해서 주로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해 강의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팔월 달에 이 차 시험 보고 나서 이제 발표 합격 기다리면서, 발표, 합격 발표 기다리면서 이제 한 두 달 정도 시간 보내고 나면, 그리고 나서 만약에 유해성으로 넘어갔는데 공부 시작하면 머릿속에 하나도 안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해 강의도 다시 영부터 개념을 설명을 시작하게 되고요. 다만 이때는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전범위에 대해서 모든 주제에 대해서 고급 회계까지 나올 만한 주제는 전부 다 우리 연습사 강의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 동차 강의, 그러니까 지금 진행하게 될 이 동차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러분들 들은 분들도 있겠지만 동차 강의는 효율성의 생명이에요. 무슨 말이냐? 지금 이 강의를 촬영하고 있는 오늘 기준으로 거의 이 차 시험까지 기껏해야 한 세 달 정도의 시간밖에 없는데, 만약에 내가 기존에 뭐 연습서를 미리 공부한, 공부를 한 적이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재무회계라든가 세무회계 같은 거 공부를 해서 추가되는 과목만 공부하면 된다 하시는 분들이야 조금의 여유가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지금 연습서 공부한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 일 차 붙고 이 연습서 공부라는 걸 태어나서 처음으로 펼쳐서 서술형 주관식의 문제를 풀어가는 연습하시는 분들은요, 이따가 보겠지만 세 달 동안 삼 회독하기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뭐 세법학이나 이렇게 처음 보는 과목들에 대해서 강의 수강만 해도 한 달, 두 달이 그냥 가게 되는데, 그래서 동차 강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 그저께 시험도 치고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그래도 조금은 뭐가 남아있는 상태라서 여기서는 한 이십부터는 시작하게 돼요. 그러니까 아주 기초적인 거, 예를 들면 뭐 분개를 한 줄 한 줄 쓴다거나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현재 가치 할인할 때 연금 현가계수 쓴다는 거, 이런 식의 기초적인 설명을 전부 다 생략하고 넘어갈 겁니다. 물론 이제 이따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일 차 시험 준비하면서 몇몇 단원을 아예 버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단원별로 기초 개념에 대한 설명을 하고 그 다음 문제풀이는 하겠지만 비교적 유해 강의나 심화 강의에 비해서는 그런 설명들 좀 생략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 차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 입장, 특히나 예를 들면 이번에 일 차 시험 응시했는데 회계가 꽈락이 나왔다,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동차 강의보다는 심화나 유해 강의 수강하시는 편이 조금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동차 강의에서 어디까지 다룰 거냐? 한 이십에서 팔십까지의 내용을 다룰 건데, 강의 설명에도 제가 공지사항에 드렸지만 이 내용에서는 교재의 중급회계 부분만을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중급회계에서도 수업에서 문제를 전수로 진행하진 않아요. 제가 유형별로는 빠뜨리는 유형 없이 다루기는 하겠지만 중복되는 유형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실 똑같은 내용인데 뭐 문제 숫자만 좀 바뀌거나 하는 그런 식의 기출 문제가 있으면 수업에서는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급회계에 대해서 다룬다라고 먼저 범위를 설정해 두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이 동차 강의를 들으면서 동차 기간 동안 재무회계 공부할 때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목표가 뭐냐? 일 차 때 버린 단원들에 대해서 다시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즉 일 차 때야 막말로 내가 뭐 현금흐름표 버렸다. 그럼 현금흐름표 한 문제 틀리고 말겠죠. 근데 이제 이 차에서 매년 돌아가면서 우리 주제가 출제되지만 이미 이제 이 차 시험 경향 같은 거 보신 분들 알겠지만 한 사 년, 오 년 전까지는 두 문제가 나오면 딱 두 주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금융자산 주제 하나, 뭐 수익 주제 하나 이렇게 나오면은 소위 말해서 주제를 내가 잘 찍기만 해도 몇몇 버린 단원들이 있다 했을 때도 이 차 시험 합격하는 거 문제 없었는데, 이제는 말만 두 문제지 그 두 문제 안에서 소물음으로 최소 네 개, 다섯 개 주제는 물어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중급회계는 버리는 거 없어야 돼요. 특히나 버리는 게 아무리 그래도 어쨌든 시간의 제약이 있으니까 모든 걸 다 똑같이 가져갈 수는 없지만 어떤 특정 단원의 전체 내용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아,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리스가 있다. 그럼 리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주제가 있겠죠. 뭐 기본적인 금융리스, 반환 조건부부터 시작해서 금융리스, 판매형 리스, 판매 후 리스, 뭐 리스 변경, 리스 부채 재측정 여러 주제가 있을 텐데, 예를 들면 내가 이 내용을 공부를 하다가 뭐 특정 내용이 너무 어렵다. 그래서 내가 이거 공부하는 바에 이 시간에 다른 단어 공부하는 게 조금 더 점수가 오를 것 같다. 그럼 전략적으로 좀 버릴 수는 있겠죠. 예를 들면 판매 후 리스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판매 후 리스를 다 버리거나 뭐 판매 후 리스에서 공정가치 상, 공정가치보다 비싸게 파는 경우를 버리거나 이런 식으로는 할 수 있는데 리스를 버리겠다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단원에 대해서는 전부 다 어느 정도의 유형별 문제는 출제됐을 때 풀 줄은 알아야 됩니다. 나중에 이 차 시험 응시하고 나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당락은 회계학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회계학에서 고득점을 해야 결국에는 합격할 수 있는 건데 이런 기본적인 유형 나왔을 때 백지로 낸다? 절대 고득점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든 주제까지 다 지엽적으로 가져가겠다까지는 아니더라도 단원별로 물어볼 만한 문제 나왔을 때 이걸 내가 버려서 못 푼다 이런 사태는 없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이 강의를 수강하면서 혹시나 일 차 시험 준비하면서 시간이 부족해서 버렸던 단원들이 있다면 뭐 현금흐름표라든가 주당이익이라든가 뭐 법인세라든가 몇 개 있겠죠. 그런 것들이 있다면 연습서를 수강하는 과정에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전부 다 가져가셔야 되고요. 내가 좀 더 여유 있다. 내가 일 차에서도 재무회계 공부 많이 해놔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욕심내서 만약에 고급회계까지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해 강의 같은 경우는 중급 고급을 분리해놨고요. 그 고급회계에서 고급회계 태어나서 처음 공부한다라고 가정하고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회차가 짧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그것만 선택적으로 수강하셔도 되는데 그것도 중급회계에 대해서 버리는 단원이 없는 다음의 순서인 거지 내가 중급회계 버린 단원 많은데 고급회계 챙기고 있다. 공부 거꾸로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항상 이 순서에 대해서 먼저 잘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동차 강의에서 중급회계에 대해서 일단 다룬다라는 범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이 세 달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어떤 걸 목표로 동차 공부를 해야 되느냐. 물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출발선이 다 똑같진 않아요. 어떤 분들은 지금 막말로 처음 정말 연습서를 처음 공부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내가 일 차를 좀 기간을 준비하는 기간이 길어서 이미 연습서 강의를 수강을 했거나 여기에 대해서 몇 회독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연습서 처음 공부한다라는 분을 기준으로 제가 진도를 나갈 텐데, 그런 분들은 동차 목표를 제가 여기 적어둔 것처럼 연습서를 삼 회독, 뭐 당연히 삼 회독보다 많이 하면 좋은 거죠. 근데 최소 삼 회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우리 공부라는 게 결국에 두 가지. 정확하게 개념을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에는 시간 내에 답안 작성하는 실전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일단 표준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이게 연습서 삼 회독에다 모의고사다라는 게 뭐 이렇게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해보면 이게 굉장히 달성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지금 이게 오월 초에 수업이 진행하면 우리 시험이 이제 팔월 달에 있는데, 그럼 보통, 보통 이제 이 표준 진도가 어느 정도로 진행이 되냐? 보통은 칠월 달을 기점으로 이 정도 진도를 나간다라고 목표를 잡으면은 대충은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칠월까지 여러분들이 뭘 목표로 하시면 되냐면, 강의를 완강하고 나서 이 연습서에 대해서 이 회독 정도까지를 해두면 그래도 한 동차생 평균은 갑니다. 그리고 이 이 회독까지를 할 때는 가급적이면 전수로 푸는 게 좋아요. 수업에서 다룬 내용에 대해서, 수업에서 다룬 문제에 대해서는 최대한 전수로 다 다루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루지 않은 문제들도 어쨌든 유형은 똑같은데 숫자만 다른 문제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 시간 나 있음, 시간 나면 풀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칠월 달까지 일단 내가 만약에 이 회독까지 전수로 문제를 풀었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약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 팔월까지 마저 공부를 할 텐데, 그때부터는 이제 삼 회독 이상 당연히 많이 하면 좋습니다. 근데 최소 삼 회독이라는 거고, 이때부터는 여러분들 일 차 객관식 때도 해봤겠지만 선별해서 이제 회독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어떤 걸 선별해야 되느냐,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릴 건데, 당연히 내가 취약한 문제들에 대해서 그렇게 선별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뭐 여러 가지 모의고사, 뭐 이거 어떤 방식이든 상관없어요. 뭐 최근 기출을 푸셔도 되고, 뭐 지에스를 푸셔도 되고, 파이널 모의고사를 푸셔도 되고, 뭐 교재나 수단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시간 동안 시간 재고 그 시간 내에 답안 작성하는 훈련하는 어떤 형태로든 이런 모의고사 응시하시면 되는데, 그럼 당연히 지금 이 강의는 이 앞단의 단계를 다루는 거니까 이 전수로 이해독을 칠월 달까지 하는 이 과정에서는 내가 무엇을 목표로 공부해야 되느냐, 당연히 실전 연습보다는 개념 이해를 목표로 공부를 하는 게 지금 단계에서 올바른 순서겠죠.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개념 이해를 목표로 강의를 수강하고 복습을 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걸 목표로 삼는다는 것이냐, 두 가지 정도를 목표로 삼으시면 됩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 개념 이해 단계에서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이 무엇을 정-, 주안을 두고 문제를 풀어야 되냐, 정확성에 주안을 둬야 돼요. 정확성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연습서를 일 회독 이 회독을 하고 있는데 시간을 재고 있다. 뭐 한 문제 푸는데 몇 분 걸리는지, 아니면 정답률이 내가 재고자산에서 몇 문제에서 몇 문제 맞췄는지 정답률을 세고 있다. 잘못 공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 뒤에 단계에서 우리가 목표로 해야 될 부분인데, 앞서 정확성이 담보가 되어야 그 다음에 속도든 정답률이든 개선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정확성을 목표로 공부해라, 정확하게 문제 풀어라, 이 말 모르는 분들은 없잖아요. 어, 정확하게 문제 푼다는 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다는 거냐? 뭐 예를 들면 분개를 한 줄 한 줄 다 쓰면 그게 정확성, 정확하게 공부하는 거냐? 아니면 뭐 기본서를 한 줄 한 줄 읽으면 그게 정확하게 공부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 연습서 문제를 품에 있어서 정확하게 공부한다는 건 풀이의 근거를 내가 알고 푸느냐, 이 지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는 얘기예요. 즉, 이 문제를 풀면서 수업을 듣든 아니면 혼자서 이제 문제를 풀든 이제 문제를 풀이를 해드리고 교재에도 풀이 과정이 써 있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이 문제 풀이 과정을 한 줄 한 줄 적을 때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알면서 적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앞에서 그렇게 하니까 내가 그림 그리기 따라하는 것처럼 그냥 똑같이 따라하고 있을 뿐인지, 여기에 대한 인지를 스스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자, 우리 교재 칠 장의 문제 일 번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서 칠 장 삼 페이지 보시면 주식기준 보상거래고, 당연히 이제 문제 일 번 같은 경우는 가장 기초적인 유형이니까 일 차 시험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 지금은 뭐 이 문제를 풀어서 답을 맞추겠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나중에 복습을 했을 때 정확성을 목표로 이 문제를 공부하고 복습한다는 건, 즉 풀이의 근거를 생각해 본다는 건 어떤 얘기인가에 대해서 이걸 예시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한 문제 일 번에 보면 상단에 한 네 줄 정도 자리 있고 밑에 뭐 양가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자리 쭉 있는데요. 아마 뭐 처음 보는 내용은 아닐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뒤에 답을 봐도 상관없어요. 뒤에 사 페이지에 물음 일 번에서 일, 이, 삼 년도에 주식 보상 비용을 계산하는 산식을 한번 읽고 어떻게 이 산식이 나왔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지금 이 문제를 읽으시면, 또는 이제 문제를 다 못 읽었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거 풀어보면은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거의 뭐 일 차 시험 수준에서도 출제될 만한 내용의 문제에 해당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문제에서 일 년 초에 회사가 종업원 오백 명에게 주식 선택권 백 개를 부여하고 삼 년의 용역 제공 조건 부여했죠. 그랬을 때 당연히 물음 일 번처럼 연도별 주식 비용, 보상 비용 얼마냐 이거 물어보는 게 가장 기본적인 계산의 물음이 될 텐데, 그 다음 장에 있는 사 페이지 풀이를 보시면 예를 들면 제가 이 년도까지만 계산을 해봤는데 일 년도와 이 년도에 기말 누적 보상 원가, 그러니까 비에스에 있는 주식 선택권이라는 금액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누적 금액, 지금 이게 누적 금액이니까 발생한 주식 보상 비용은 누적과 누적의 차이로 계산하게 될 거고, 차이 계산해 보시면 일 년도 주식 보상 비용이 이백십이만 오천 원, 이 년도가 이백이십칠만 오천 원이다. 뭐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럼 내가 만약에 수업 듣고 이 문제 풀었다, 또는 이제 수업 다 완강하고 혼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월 전에 이렇게 이 회독을 전수로 하는 과정에서 이 문제를 풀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 물음 일 번을 이 산식을 써서 답을 맞췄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답이 맞았다 또는 틀렸다. 그러면 틀렸으면 다시 해보고 맞았으면 넘어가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풀이의 근거를 내가 알고서 지금 이 풀이를 썼는지를 그걸 계속해서 점검하는 게 첫 이 회독을 할 때 정확성을 목표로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주안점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대답할 수 있는가, 근거를 연결 지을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건데, 보세요. 자, 지금 이 풀이 사실 일 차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풀이 자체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뭐 형태가 조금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랬을 때 예를 들면 지금 일 년도, 이 년도 전부 다 백오십 원으로 계산했잖아요. 왜? 이 근거를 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 백오십 원인 거예요? 지금 이 문제에서 회사가 부여한 건 주식 선택권이죠. 주식 선택권은 주식 결제형이죠. 주식 결제형은 자본이에요, 부채예요? 자본이 자본이죠. 주식을 부여하니까 현금을 지급하는 게 부채지, 현금 지급하지 않고 주식 부여하는 건 자본으로 분류될 거잖아요. 그럼 우리 회계의 대원칙은 자산부채를 직접 측정하는 게 원칙이지 자본은 직접 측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전환사채 백만 원을 전환사채라는 부채랑 전환권 대가라는 자본으로 쪼갤 때 누구 먼저 계산해요? 부채 먼저 계산하잖아요. 부채가 구십만 원이면 자본은 알아서 십만 원이 되는 거죠. 즉 자산부채는 매 기말마다 계속 측정하는 게 원칙이지만 자본은 그렇지 않죠. 근데 지금 이건 자본이라면서요. 자본이니까 일 년 초에 부여했을 때 공정가치 백오십 원을 일 년 말이 되든 이 년 말이 되든 계속해서 안 바꾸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백오십 원이다 라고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다거나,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인원이 일 년 말에는 사백이십오 명이고 이 년도에는 사백사십 명입니다. 그런데 앞에 삼 페이지 문제 자료를 보시면 삼 페이지 문제 자료에서 여기 보면 종업원이 오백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양가로 일 번을 보세요. 양가로 일 번 자료를 보시면 일 년도에 이십 명이 퇴사했죠. 그럼 오백 명 중에 이십 명이 퇴사했으니까 일 년 만에 사실 사백팔십 명이 있잖아요. 근데 왜 사백팔십 명이 아니라 사백이십오 명이에요? 그냥 그렇게 계속, 계속 풀어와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사백팔십 명이 아니라 사백이십오 명으로 하는지를 자기가 근거를 댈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거 뭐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종업원이 우리 회사를 위해서 삼 년간 일을 해주니까 일한 대가로 돈 대신에 옵션 주고 있는 거죠. 근데 몇 년 일하라 했어요? 삼 년 일하라 했다면서요. 그러면 종업원이 저 옵션 사용하려면 삼 년 말까지는 퇴사 안 하고 남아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한테 몇 개나 줘야 되느냐? 지금 몇 명 남아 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약속한 삼 년 말까지 몇 명 퇴사 안 하고 남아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즉 여기서 내가 계산하고 있는 이 인원, 그러니까 수량인데 그 수량은 항상 언제 수량이냐? 가득 시점의 수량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가득, 가득이란 말이 권리를 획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권리는 언제 획득하느냐? 삼 년 말까지 퇴사 안 하고 남아 있어야 획득하겠죠? 그러니까 일 년 말, 이 년 말 지금 몇 명이냐는 하나도 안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약속한 삼 년 말에 몇 명인지를 계산해야 되는데 지금 언제예요? 지금 일 년 말, 이 년 말이니까 아직 삼 년만 안 됐죠? 그러니까 삼 년 말에 몇 명 있는지 예상밖에 못하겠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예상 인원을 쓰는 거예요. 실제로 삼 년 말 돼서 나중에 양가로 삼 번처럼, 양가로 사 번처럼 삼 년도에 양가로 삼 번에 삼 년도에 열다섯 명 퇴사해서 전부 오십칠 명 퇴사했다라고 하면은 오백 명 중에 오십칠 명 퇴사했으니까 사백사십삼 명 남아있는데 이때는 풀이 보시면 진짜 사백사십삼 명 쓰잖아요. 왜? 이제 삼 년 말 됐으니까 예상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즉, 이 수량이라는 게 항상 삼 년 말에 수량을 기준으로 하는 건데, 가득 시점의 수량을 기준으로 하는 건데, 진짜 삼 년 말에는 인원 알겠지만 그전엔 모르죠? 그전엔 모르니까 예상 인원 쓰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거를 안다거나, 예를 들면 이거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지금 여기서의 풀이는 이렇게 삼 년 동안의 가득 기간이니까 이렇게 삼분의 일, 삼분의 이라고 누적으로 계산하고 누적 누적 차이를 했어요. 그러면 왜 누적으로 해요? 즉 그냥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하면 안 됩니까? 왜 굳이 삼분의 이로 했다가 또 빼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가득 동안, 가득 기간 동안 얼마나 가득 기간이 진행됐냐라는 건 진행률이죠. 진행률은 추정치입니다. 그러니까 추정치가 바뀌게 됐을 때 우린 추정치 변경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걸 본 적 있죠. 추정치의 변경은 전진법으로 회계 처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에는 어땠어요? 아까 이게 예상 인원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추정치죠. 그런데 그럼 추정이라는 거, 예상이라는 게 그대로 고정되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일 년도에는 삼 년 말에 사백이십오 명 남아있겠지라고 예상하지만 시간 지나면 당연히 예상 바뀔 수 있는 거죠. 이천이 년도로 가니까 이제는 내 예상에 바뀌어서 사백사십 명이라고 예상이 바뀌었는데, 그러면 작년 삼분의 일 계산한 것도 다시 사백사십 명 기준으로 수정해줘야 되는데, 이런 추정의 변경은 전진법으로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작년 삼분의 일도 올해 이천이 년도에 같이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항상 회계에서 누적 진행률을 쓰는 겁니다. 왜? 작년도 재작년도에 대한 추정이 바뀔 때 올해 변경을 해줘야 되니까 이게 건설 계약이든 고객 충성제도의 포인트에 대한 배분이든 뭐가 됐든 모든 진행률을 다 누적 진행률로 써야 되는 거예요. 전진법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이걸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즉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이렇게 정치한 단어나 표현으로 이쁘게 문장 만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최소한 내가 문제를 풀었을 때 이런 식의 계산을 해서 답이 나와서 답이 여기 책에 있는 답이랑 똑같다고 맞추고 넘어가는 건 그냥 공회전이나 마찬가지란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렇게 정확하게 문제 풀어야 된다, 풀이의 근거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는 나의 풀이가 항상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는지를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건데, 그 근거라는 게 결국 두 개밖에 없어요. 문제, 자료 또는 기준서의 규정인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전부 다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문제에서 일 년 초 공정가치가 백오십 원이라고 했다. 문제에서 일 년 말, 이 년 말에 예상인원이 몇 명이라고 했다. 기준서 규정에서 자본은 직접 측정하지 않는다고 했다. 부여일의 공정가치로 한다고 했다라고 내 풀이가 한 줄 한 줄이 자료의 어디 때문에 이렇게 풀고 규정의 무슨 규정 때문에 이렇게 풀어야 한다라는 이 연결 과정을 이해독을 하는 동안 계속해서 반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빨라지는 거예요.
즉 처음에 여러분이 이 회독 동안 이렇게 연습서를 전수로 풀면서 정확하게 푼다는 거 어디에 주안점을 두어야 되냐, 풀이의 근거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 근거가 문제 자료나 이 기준서 규정에 두고 있어야 한다. 나중에 모의고사에 대한 실전 연습을 하시면 뭐 지에스나 이런 유해 모의고사를 푸시면 다 어디서 틀리냐, 이것 때문에 틀리는 거예요. 자료를 제대로 반영하지 않아서, 규정에 대한 숙지가 안 돼 있어서 다 그래서 틀리는 거지, 내가 뭐 어떤 식의 트리를 정확히 반복하지 않아서, 뭐 연습서를 뭐 네 권 풀지 않아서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째로 여러분이 이 회독을 하면서 목표로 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정확하게 문제 푸는 연습을 좀 반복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건 이제 일 차 시험 보실 때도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요약을 하셔야 돼요. 요약. 근데 이 요약이라는 게 뭐 내가 뭐 요약서를 뭐 책을 만든다 이런 개념으로 공부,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일 차도 마찬가지지만 나중에 이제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이 두꺼운 연습서 또는 연습서뿐 아니라 다른 모의고사나 여러 문제집을 풀 텐데 이걸 내가 전수로 한 장 한 장 다 본다라는 것은 시간을 고려해봤을 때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똑같은 시간 동안에 내가 무엇을 봐야 하는가를 골라내는 작업이 필요하고, 이건 일 차 객관식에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 회독을 하면서 뭘 해야 되냐, 아, 내가 특정 단어는 잘하는데 특정 단어는 어렵더라, 또는 어떤 단어 내에서도 이런 유형을 어려워하더라, 그런 식으로 내가 틀리는 부분 또는 헷갈리는 자신 없는 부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하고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어디가 흔들리는지를 메모를 해두거나 요약을 해서 그 요약된 부분을 나중에 삼 회독 이상을 할 때 반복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연습서 강의에서도 제가 이미 안내드린 바 있지만 뭐 이 요약의 방식이야 본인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런 방법이 아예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이제 사 층 가면은 서점에서 우리 답안지 팔잖아요. 이 차 답안지 팔게 되면 제가 보통 이렇게 두 권을 보통 준비할 것을 권장드리는데요. 하나는 수강용으로 그냥 우리 수업 들을 때 제가 이렇게 수업에서 판서해드리는 내용이나 문제풀이 같은 거 그냥 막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오전에 수업 듣고 이제 오후에 복습한다라고 했을 때 정리용으로 또는 보관용으로 여기서 이제 수업한 내용 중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본인이 조금 틀리거나 자신이 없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옮겨가면서 적는 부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수업을 다 듣고 나면 일 차도 마찬가지지만 이 강의만 해도 그래도 우리가 중급회계만 다뤄도 마지막에 현금흐름표 끝나고 다시 앞에 혼자 재고자산 회독하려고 돌아가 보시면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그럼 나중에 이제 재고자산에 대해서 혼자 문제 푼다라고 했을 때 틀릴 텐데 그때는 다 모르는 게 아니라 어떤 부분만 몰라서 틀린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기말장부 금액 계산할 때 저가법을 잘못 적용했다든지, 당기손익 처리해야 되는데 기타 포괄손익으로 처리를 했다든지, 기초 할인율인데 기말 할인율로 했다든지 공정가치로 해야 되는데 아니면 상각 후 원가로 했다든지 그렇게 내가 틀리는 이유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메모나 요약을 간단히 해두시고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삼 회독 이상 때 반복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독을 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버리는 단원 없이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와중에 그 와중에 내가 이런 게 약하더라, 이 부분들을 취합을 해내서 그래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빨리 실전 연습으로 넘어가느냐, 이게 동차 때 목표고 동차 때 공부의 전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강의를 듣는 동안에 여러분들은 일단 이 앞단에서의 목표를 열심히 하셔야, 그래야 그 뒤에 실전 연습도 빠르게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 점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